총 쏴야 돼. 어쨌든 간에 60살 병오생 분들 좋습니다. 그러니까 60살 병오생 같은 경우는 사람을 잘 만난다.
오.
안녕하세요. 태백백성의 쪼꼬쪼꼬 쪼꼬동자입니다.
선생님 이번에는 말띠.
예. 말띠. 이거는 그냥 갈게. 왜냐면 24살 이보생이 좀 보여. 근데 이보생 같은 경우는 정말 안 좋아.
오.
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정말 안 좋습니다. 24살 이보생 같은 경우는 되다가도 안 되고 되다가도 안 되고 되다가도 안 되고 좀 고생 좀 하겠어요.
음.
고생을 많이 할 거야. 어린 나이이기도 하지만도 돈을 많이 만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돈을 만지더라도 자랑거리가 너무 많다 보면은 흘러가. 다 잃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조심 좀 하시고요. 대인이 없으니까는 좀 뭐든지 간에 을사년에는 좀 신중하게 움직이세요. 36살 경오생 같은 경우는요. 경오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요.
오.
여러분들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뭐가 있냐면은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돼.
음.
안 될 것 같은데 된단 말이죠. 참 경오생 같은 경우들은 뭐를 해도 된다.
음.
그렇게 말을 하고 싶고요. 48살 무오생이시죠.
네.
무오생 같은 경우들은 운동하다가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요. 이제 뭐 다칠 일이 좀 많나.
다친다고요?
나도 또 기분이 좋다가도 또 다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히 허리 부분, 그러니까 이제 골프라든지 뭐 수영이라든지 <laughs> 그런 것 좀 조금 많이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직장운이 이동수가 또 보입니다.
조심해야겠네. 네. 음.
이동수가 보이니까 이동수가 나쁜 건 아닙니다. 이분들은 더 좋을 수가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직장운도 더 좋을 수 있으니까 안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 60살이죠. 병오생. 총 쏴야 돼. 어쨌든 간에 60살 병오생 분들 좋습니다. 그러니까 60살 병오생 같은 경우는 사람을 잘 만난다.
오.
사람, 직장인 분들은 상사분들을 잘 만난다.
음.
정말 좋고, 또 사업하신 분들은 직업운도 굉장히 좋아요.
오.
그렇기 때문에 병오생 분들은 기운이 좋아졌다.
음.
기운이 좋아지고 있으면, 그러나 자, 하반기 때부터 조금 조금 힘드니까요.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참고하세요.
자, 72이죠. 자, 갑오생 같은 경우 분들은요, 좋아요.
가보.
제가 아까 전에 이제 말띠를 얘기했을 때 한숨을 했죠.
네.
왜 그러냐면은 이 지금 말띠 운세 같은 경우들은 되는 나이가 있고 안 되는 나이가 있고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보이거든요, 올해. 그래서 뱀이 이렇게 되나 봐.
이렇게 좀 보이는데 갑오생 같은 경우는 좋아요. 어떤 게 좋냐면은 이분들은 나도 모르게 문서운이 들어와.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그 문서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들. 그러니까 땅 문서가 될 수가 있고요. 부동산의 문서가 될 수 있고 아파트 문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. 갑자기 문서를 가질 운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을사년에는 돈 좀 많이 법시다.
알겠습니다. 이렇게 말띠 운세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